네, 저는 이번에 서울국제노인영화제에서 어, 같이 봉사해주시는 시스프렌드 관리를 맡게 된 신덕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. 서울국제노인영화제는 저희 서울노인복지센터의 특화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제 직접 노인분들이 참여를 해서 노인에 대한 인식, 좀 안 좋은 인식을 개선하고 또 노인 문화를 발전시키고자 하는, 그걸 영화로 풀어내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 위주로 이렇게 응대를 하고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, 저희 영화제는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세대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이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노인 세대라고 하면은 이제 젊은 세대보다 아무래도 영화 같은 거나 이런 문화생활에 좀 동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데요. 그거를 조금 접근성을 높이는 그런 사회복지적 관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영화제가 코로나 이후에 지금 이제 처음 시작되는 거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모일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. 오셔서 영화를 즐기는 것도 좋지만 관람객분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뭐 간단한 미니게임이라든가 아니면 포토월, 포토존, 그리고 저희 아마 직원들이 그 에스엔에스 판넬을 만들어서 이렇게 들고 돌아다닐 거거든요. 룰렛판이랑 같이 그래서 사진도 찍고 또 미니게임도 즐기고 또 선물 같은 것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저희 봉사해 주시는 분들 중에 이제 청년 대표랑 노인 세대분들 대표를 하나 뽑는데, 아무래도 청년 대표에서는 서로 좀 서먹서먹하니까 대표를 이렇게 선뜻 나서 주시지를 않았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득을 했는데, 아무래도 대표가 되면은 저희가 수상을 할 때 직접 시상식 무대에 서거든요. 그래서 이건 정말 특별한 경험이고 나중에 여러분들 취업할 때 좀 면접관의 이목을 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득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이 좀 흔쾌히 자원을 해주셔서 네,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이번에 단편 경쟁작에 오른 조이를 추천하고 싶은데요. 그 임종을 앞둔 노인과 그 가족 간의 갈등을 그린 영화예요. 그래서 아마 스토리도 되게 좋았고요. 다 보시고 나면은 왜 영화 제목을 조이로 정했는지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저희가 영화제 사무국 직원으로는 처음 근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설렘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좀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영화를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 서울국제노인영화제 대한극장에서 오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되니까 많은 관심 갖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